여호수아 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연안에 있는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이다. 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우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이 새벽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서 구 장부터 이제 십일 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남부 지방을 이제 정복하는 그 과정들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구 장의 말씀, 기브온 주민들과의 이 화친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리고성을 이제 정복을 했고요. 또 여러 가지 좀 사건들이 있었지만 우여곡절 끝에 아이성을 이제 정복을 하게 됩니다. 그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대한 소문이 이제 가나안 땅에 좀 퍼졌던 것 같습니다. 이에 여러 가나안 민족들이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막아내기 위해서 연합전선을 이제 구축을 하고 이스라엘과 싸우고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민족들도 전에는 서로 이렇게 경쟁을 합니다. 서로의 나라에 침략을 하고 이렇게 전쟁을 하다가도 이렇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이제 그들이 같이 마음을 모아서, 비록 전에는 적이었으나 이제는 같이 마음을 모아서 이제 이스라엘을 향해서 싸우고자 이렇게 동맹을 맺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동의 적이 생긴 거죠. 그들 앞에서 이제 이들이 하나가 되었는데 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 싸우려 하더라. 모여서 마음을 하나로 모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전에는 서로를 이제 침략하고 전쟁, 어, 삼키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썼다면 이제는 공동의 적이 생겼기 때문에 마음을 하나로 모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들이 아마도 두려웠기 때문에 아마 그들이 이렇게 연합을 했던 것 같은데요. 분명한 것은, 우리가 특별히 주목해야 할 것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그 자체로만 본다면 그들에게는 힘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뭔가 대단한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그렇게 힘 있고 능력이 된 데에는 그 배경에 누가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는 겁니다. 예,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들에 대한 두려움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꿔 말한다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함께 계실 때에만 다른 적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스라엘의 어떤 전쟁의 승리는 그들에 있는 전투력의 문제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한다면 가나안 민족들이 아무리 서로 이렇게 일심으로 마음을 모아서 합친다 한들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이스라엘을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이길 수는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브온 주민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른 민족과는 조금 다른 선택을 합니다. 다른 민족들은 이제 하나로 모여서 싸우고자 했을 때에 기브온 주민들은 생각을 달리했던 겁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구 장의 어떤 위치가 이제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또 아이성을 정복한 이후에 그들은 이제 승리에 이제 도취되어 있었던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 승리 이후에 뜻밖의 시험을 만나게 되고 결국에는 그 시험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실패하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누가 있느냐? 기브온 주민들이 있었습니다. 자, 기브온 주민들이 이스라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들은 교묘한 속임, 속임수를 써서 이스라엘과 이제 화친을 맺고자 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요, 우리 삼 절부터 육 절까지 좀 길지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브온 주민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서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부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자, 오늘 삼 절에서 사 절, 육 절까지 말씀을 좀 자세히 보시면 기브온 주민들이 굉장히 치밀한 계획을 세웁니다. 치밀한 계획을 세우는 그 모습을 좀 짧게 표현한다면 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꾀를 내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꾀를 내었다. 여기서 꾀를 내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오르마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사실 이 오르마라고 하는 단어는 약간 이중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뭐냐면 지혜롭다, 슬기롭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또 반면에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간교하다, 교활하다, 음흉하다라고 하는 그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르마라고 하는 단어 속에 이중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기브온 주민들이 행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학자들도 예, 두 가지 모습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그렇게 한 모습에 대해서 슬기롭다, 지혜롭다라고 하는 뜻이 있기 때문에 아, 그들이 이제 슬기롭게 또 지혜로운 선택을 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고요. 반면에는 이 사람들이 굉장히 교묘하고 치밀하게 준비해서 예, 교활하게 속임수를 썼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좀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싶냐면 아, 이 기브온 주민들은 매우 교묘하고 치밀하게 계산된 속임수를 썼다라는 것에 좀 더 이렇게 비중을 두고 싶습니다.
어쨌든 그들은 헤어진 전대, 가죽 부대, 낡은 신과 낡은 옷을 입고 또 마르고 곰팡이가 난 그 떡을 가지고 이제 위장을 하게 됩니다. 가까운 곳에 있었지만 어쨌든 그렇게 위장을 해서 마치 먼 곳에서 온 사람들처럼 이렇게 속임수를 쓴 것입니다. 자, 팔 절 전반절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이렇게 위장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교묘하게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자신들을 낮추어서 종이라고 이렇게 겸손한 태도까지 이제 보입니다. 심지어 이제 자신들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은 굉장히 신앙의 공감대가 형성되는 그런 단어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기브온 주민들이 그런 신앙적인 부분까지도 건드리면서 예, 화친을 맺고자 이렇게 속임수를 쓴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라면 아마 누구라도 쉽게 넘어갈 것 같습니다. 의심의 여지가 전혀 없죠. 눈에 보이는 것도 그렇고 또 하나님 이야기를 꺼내면서 그렇게 속이니 누가 이것, 이것에서 예, 옳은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칠 절 말씀을 좀 한번 볼 텐데요. 여러분, 칠 절 말씀을 한번 집중해서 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여러분, 칠 절 말씀을 참 자세히 보시면 뭔가 좀 이상한 것이 좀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일 절에 보시면 가나안 민족들 중에 이 멸망, 어, 정복해야 될 민족 중에 하나가 히위, 히위 사람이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브온 주민들은 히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칠 절에서 기브온 주민들을 향해서 히위 사람들이라고 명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인즉슨 뭐냐면 칠 절은 이 여호수아의 말씀을 읽는 사람들에게는 기브온 주민이 이미 히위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들의 실체를 알려줍니다. 근데 반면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분명히 이들을 정복하고 멸해야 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정체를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칠 절 말씀은 이 성경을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기브온 주민이 어떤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아, 그들이 속임수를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만 보여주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직도 기브온 주민이 어떤 사람인지는 잘 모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우리 중에 거주하는 자인가라고 약간의 의심만 하면서 그 상태를 그냥 넘어가게 된다라는 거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꾀를 부려 화친을 요청한 기브온 주민들을 향해서 반드시 한 가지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뭘까요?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람들이 눈으로 보이면 멀리서 온 것 같아요. 또 하나님의 이름을 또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옳거니 그래요, 우리 화친을 맺읍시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 이 상황에서 이 사람들과 화친을 맺는 것이 맞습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를 물어야 했습니다. 근데 그들은 전혀 그것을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마 다 하나님께 물어보시겠죠? 대답들을 <laughs> 하나님께 아마 다 물어보실 겁니다. 그런데 결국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겉으로 보여지는 그런 태도가 있습니다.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언어들이 있습니다. 그것만 보면서 이제 현혹이 되어서 쉽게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정체를 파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약간의 의심만 한 이후에 그냥 그대로 그들과 화친을 맺게 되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아, 십사 절 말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자, 십사 절 말씀 가운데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줍니다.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말씀드렸다시피 어쨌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이 부분을 물어봐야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승리 뒤에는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세요. 그러니까 어찌되었든 자기의 눈에 보일 때에 아, 이들은 분명히 멀리서 온 사람들이 맞아. 어쨌든 화친을 맺어야겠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먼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를 먼저는 물었어야 했습니다. 십사 절에 나온 대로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라는 이 짧은 구절이 모든 문제의 시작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아마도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묻지 않았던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연이은 승리로 인한 그들에게 있어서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사실 하나님 없이도 어떻게 해요? 예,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어쩌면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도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겉으로 보이는 것에 쉽게 현혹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그들의 모습, 그들의 사용하는 언어, 이런 것들을 보면서 쉽게 현혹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잠언 삼 장 오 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의지할 부분은 바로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묻는 행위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행위이고 동시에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는 겸손한 행위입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하나님께 묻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의 실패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바쁨 속에 기도를 잊거나 때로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만을 의지하는, 어쩌면 또한 그 가운데 승리를 했다라고 한다면 승리에 의해 찾아오는 영적인 나태함을 우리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인지하고 혹여라도 그런 실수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반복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을 향하여 간구하고 구할 때에 하나님 응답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체험했을 때에 그때 교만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뒤에는 누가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내가 잘 되는 데에는 누가 계시, 누구의, 누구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기도라는 책을 쓰신 그 토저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내가 필요할 때만 나와서 하는 그런 것이 기도가 아니라 기도는 늘 우리 삶 가운데에 꼭 필요한 요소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묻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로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해야 하는 어떤 그런 신앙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라는 이 구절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여러분, 모든 순간 하나님께 먼저 묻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 판단하는 것이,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을 때에 여러분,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먼저 해야 될 일은 뭐냐? 바로 하나님께 묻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이제 새해가 이제 되고 이제 한 일월의 한 중반쯤 왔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라고 한다면 새해 많은 결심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 계획을 이루시는 분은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십니다. 그 계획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은 뭘까요? 날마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지금 제가 이 순간에는 어떻게 선택을 하고 어떤 판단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 여호와께, 그 하나님께 묻는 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의 삶 가운데서 먼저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묻는 그런 신앙의 태도를 갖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